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유튜브에서 퇴경아 약먹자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고태경이라고 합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그만뒀다는 표현보다는 사실 거의 시작을 하지 않았다고 보는 게 맞죠. 졸업을 했었던 시점에도 이미 저는 유튜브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파트타임을 같이 뛰면서 유튜브 일을 잠시 했었긴 한데 유튜브 쪽에 좀 더 집중을 해보자 라고 해서 좀 결단을 내렸었던 것 같고, 이제 뭐 나아지면 이제 또 지금처럼 출국을 너무나도 빈번하게 해야 되는데 일반적인 그런 회사 생활은 거의 불가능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안 한 지가 꽤 됐고, 이제는 뭐 하고 싶어도 이제 너무 멀리 오지 않았나. 특별한 계기가 있어서 시작한 건 아니었던 것 같고, 페이스북을 메인으로 하면서 올리는 개념으로만 이제 썼었다가 유튜브가 확 뜨면서 저도 이제 그냥 갈아타게 된 케이스가 아닌가. 네. 예전에 좀 이런 비슷한 놀이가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뭐 K-pop 관련된 콘서트에 가면 팬들이 스피커로 이제 노래 틀어놓고 그냥 다 같이 이제 그냥 노는 느낌으로 이런 좀 문화 같은 게 있었어요.
약간 플래시몹 같은 건가요?
그냥 그거랑 좀 비슷하긴 하죠. 네, 그런 느낌인데 이제 그걸 조금 더 구체화시켰다? 지금은 뭐 워낙에 이제 랜덤 플레이 댄스라는 것 자체가 하나의 컨텐츠가 되어버리기도 했고, 요즘 그런 크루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들끼리 이제 랜덤 플레이 댄스라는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거고, 저는 이제 저 혼자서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일반인이라든지 그냥 본인들이 원해서 스스로 참가를 하는 개념이잖아요. 이런 형식은 뭐 제 채널에서만 할 수 있는 특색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좀 더 자세히 파고 들어가 보면은 그 안에서 결이 좀 다르지 않나. 지금 이제 유튜브에서 제일 핫한 그룹은 빌리, 이제 그 츠키님이라고 이제 일본 멤버분이 계신데, 그 표정이 굉장히 지금까지의 그런 아이돌들에게서는 볼 수 없었던 압도적으로 이제 사람을 좀 빨아들이는 뭔가가 있더라고요. 지금 현 시점에서 좀 제일 핫한 그룹은 빌리가 아닌가. 뭐 약사 상대적인 거긴 한데, 예전에 이제 굉장히 이제 꿈꿔왔었던 직업이었긴 한데 너무나도 더 적성에 맞는 뭔가를 이제 찾아버리면서 이제 좀 이렇게 돼버린 거거든요. 좁은 공간에 이제 갇혀서 이제 뭔가를 하는 거에 좀 적성에 많이 안 맞더라고요. 그런 조직 체계를 굉장히 또 답답해하는 스타일이기도 해서 가면을 쓰고 잘 다닐 수는 있지만 이게 적성에 맞는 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회사 생활은 또 못해요. 제가 잘 하고 싶지 않거든요. 그러면 이제 약사죠.
더 적성에 맞는 일을 찾았다고 하셨잖아요.
네.
우연이었을까요?
뭐 유튜브가 아니었더라도 근데 뭔가 또 다른 적성에 맞는 거를 저는 분명히 찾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거든요. 저는 뭐 하기 싫으면은 안 하는 스타일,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약간 그런 성격이어 가지고 뭐가 됐을지 모르겠지만 자산관리사 뭐 이런 게 됐을 수도 있고.
갑자기요?
그러니까 뭐 요즘 뭐 사람들이 이제 재테크 이런 거에 또 관심이 많으시니까 뭐 공인중개사가 됐을 수도 있겠고 뭐 그럴 수도 있겠다, 그죠? 네. 굉장히 긍정적인 성격이어서 내가 인생에 있어서 힘들었었던 경험 이런 걸 사실 생각해 보면 없어요. 그 정도로 힘들지 않았을 수도 있겠고, 입에 달고 다니는 말 중에 하나가 이제 그럴 수 있지라는 말을 제가 굉장히 많이 써요. 평소에 방어 기제가 굉장히 잘 돼 있다고 해야 되나? 이렇게 위기였다, 인생에 있어서 엄청난 그런 위기였다라고 할 만한 게 죄송하지만 없지 않았나. 네.
그럼 혹시 일상에서 본인의 뭐 소소한 낙이나 뭐 힐링법 뭐 이런 거 있을까요?
여행 관련된 유튜브 채널 하시는 분들 영상은 거의 다 봤을 거예요. 힐링 좀 많이 하는 것 같고, 대부분의 시간을 그냥 유튜브 보는 데 쓰고 혼자서 이제 방 안에서 춤추는 데 쓰고 뭐 그런 거죠. 그러고 뭐 이제 주말 되면 이제 뭐 바깥에 뭐 공기 잠깐 쐬고 그런 것 같아요. 고향이 울산이거든요. 그러면 이제 대학 때문에 대구로 이제 20살 때 넘어와가지고 지금 이제 살고 있는데, 제가 예전부터 이제 수성구를 이제 살아보는 게 제 꿈이었어요. 근데 그걸 아직 이루지를 못해가지고, 서울에 보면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. 강남, 용산, 압구정 뭐 이런 좋은 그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? 1급지, 2급지 뭐 그런 개념인데, 올해 이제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해서 내년에 이제 거기 입주를 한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이제 뭐 서울 쪽으로도 한번 살아보고 싶고 뭐 그런 너무 이제 현실적인 ISTP다운 뭐 그런 목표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그렇죠. 사람들이 이제 하는 고민이 다 비슷비슷하죠. 그러니까 내가 뭐 좋아하는 일과 아니면 이제 뭔가 안정된 삶을 보장받는 일 중에서 이제 많이 갈등을 하시는데, 남들이랑 다른 길을 가는 거를 굉장히 두려워하거든요. 벗어나도 생각보다 별 일이 안 생기더라.
라는 좀 말을 좀 하고 싶고, 약사도 그렇고 전문직 종일수록 굉장히 보수적인 성향을 가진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걸 좀 굉장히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는데 결과로서 좀 보여주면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, 생각보다 그 시간이 굉장히 더디게 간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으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지나고 보니 나와서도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충분히 저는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너무 그런 미래에 대한 걱정이라든지 뭐 그런 시간들에 대해서 뭐 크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몸 건강히 마무리 잘 하시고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군복 입은 청춘 모두를 응원합니다. 국군장병 힘내라 힘!